안녕하세요. 강원도 비트박서 파이어뱃 part one 강좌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파이어뱃 앞부분, 앞부분, part one 부분 강좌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들어, 듣고 따라하도록 할게요. 아니, 듣고 따라하지 못하지만 듣고 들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 보시다시피 이거랑 좀 달라요. 이, 이 족보랑 제가 하는 파벳이랑 좀 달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만의 방식으로 바꿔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음, 최대한 이 족보에 맞춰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근데 무조건 따라하는 게 조, 좋은 것만은 아니잖아요. 그냥 자기만의 스타일로 바꾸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이 파벳에 킥이 맞물려가지고, 예, 키, 킥, 파벳에 킥을 맞물려가지고
파벳, 파벳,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파벳, 파벳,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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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이거예요. 근데 파스, 파스, 파스 이거 네 번 하면 좀 이상하거든요. 세 번만 할게요. 그러니까
파벳, 파, 파, 파.
하고 rimshot으로 끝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걸 rimshot 처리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파벳, 파, 파, 파.
그 다음에
파이어,
제가 봤을 때 여기에 빠진 것 같아요.
파이어, 파벳, 파이어,
이거거든요.
파이어, 파벳,
여기에는 이거는 부드로 처리해주세요. 부드. 그래서 다시 알려드리면은 이 파베, 파 할 때 이 파 뱉던 다 내뱉는 거예요. 킥킥킥 하면서 다 내뱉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아,
괴물음이 되시면은
파베타, 파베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삼각형 돼 있는 데는 다 들여 마시는 거예요. 이러면서 들여 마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파베타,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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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파베, 파이어, 파베, 파이어,
이걸 세 번 해주시면 돼요. 곱하기 세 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흐츠로 해주세요. 흐츠. 이렇게 흐츠라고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파이어,
이해 가시나요? 이런 식으로 흐츠로 발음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세 번 해주시고 여기도 흐츠로 해주시고.
어렵지 않죠? 그러면은 다시 빠르게 다, 복습 차원에서 다시 한번 알, 보여드리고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게 파트 원 부분이에요. 이해 가시나요? 자, 그러면 다시 중요한 부분 알려드릴게요. 파뱃은 내뱉는다. 킥이랑 맞물려가지고 파뱃을 내뱉는다. 내, 이 더도 내뱉는 거예요. 파뱃더는 내뱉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습으로 들여 마셔가지고 호흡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한 다음에 파습 세 번 한 다음에 림샷을 끊는다. 그 다음에
파이어, 파이어,
예, 좀, 좀 수정할게요. 여기도 여기에 파파이어로 해주세요.
파이어, 파이어,
더블 킥으로 해주세요.
파이어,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똑같이 여기도 파파이어, 아, 이거 여긴 아니네요. 자, 더블 하이햇은 싹 다 부드나 흐치로 해주시면 돼요. 흐치고 흐치나 부드로 해주셔야지 이렇게 하이햇을 두 번 하는 것보다 흐치나 부드로 하는 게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이 족보 보시면서 어, 계속 연습하세요. 제 거 들어보고 한번 들어보고 한 소절 들어보고 여러분 한 소절 하고, 제가 그럴 수 있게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파베, 다, 파, 파, 파,
따라하시고
파이어, 파베, 파이어, 파베, 파이어, 파베, 파이어, 파베,
이해 가시나요? 천천히 따라하세요. 이런 식으로 천천히 따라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 어차피 강좌 해놓은 거 다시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너무 지금 성급하게 다 하시려 하시지 말고 이거 바로 올릴 테니까 여러분 들으면서 따라 하시길 바랄게요. 어, 파벳도 상당히 반응 좋잖아요. 제가 그때 했을 때도 파벳 했을 때 사람들 좋아했잖아요. 그것처럼 파벳 연습 잘 하셔서 그 축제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까지 강원도 비트박스였고요. 그 궁금한 거나 이런 거 있으면은 제가 페이스북에 페이스북 오픈했으니까 페이스북 쪽지로 남겨주세요. 페이스북 쪽지에 친추하시고 강원도 비트박스 치면 나오니까 그 친추하시고 그 거긴 동영상 하나씩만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궁금한 거 있으면 한 번씩 물어봐 주세요. 여기까지 강원도 비트박스고요. 예, 바로 올리도록 할게요. 이거 편집해서. 감사합니다.